뭐뭐과. 고딕이어도 과자는 작게 쓰셔야 돼. 조사격. 뭐뭐과, 뭐뭐에, 뭐뭐는, 이가, 뭐뭐로. 하여튼 이런 거.
음.
그래서 얘는 중개업자죠. 앞에 글자와 뒤에 글자를 연결해주는. 핸드폰 안 읽고 있죠?
덕분에.
아유. 형쌤한테 커피 하나 사야 돼.
네. 문자 했어요?
남과. 여기다 혀를 쓰려고 그랬지. 남. 초성이 굵어도 과자는 작게 이렇게. 옛날에 사랑과 야망이라든가 MBC 타이틀, KBS 타이틀 이런 게 많았어요.
네, 맞아요.
초성이 좀 큰 거. 이런 걸 한번 생각. 그때 방송 타이틀도 좀 시대적인 변천이 좀 있죠. 그 다음에 남. 과자도 굵긴 굵지만 작게. 여자는 굵게 굵게 하시고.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지금 이 단어 쓰는 것이 단어 연습이 아니라 이게 다 타이틀이라는 거죠. 방송 타이틀, 책 타이틀, 간판, 뭐며 다. 근데 남자는 하나가 이제 미음이 컸죠. 근데 미음에서 남. 과자는 일단 쏙 집어 넣어야죠. 여는 받침이 없기 때문에 여기 탁 안착을 시켜주시고. 자, 남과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죠. 어디를 먼저 키우냐. 그래서 예, 꼭 그 받침이 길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또 대각선 구도에서 또 들어가요. 자, 여자 머리 웨이브 있죠. 머리카락, 옆머리 바깥으로 파마한 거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한번 잠깐 뭐가.
오, 선생님, 저랑.